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너랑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. 잠깐 잠깐! 곰곰이가 뭐야? 곰곰이가 맞는 격이지. 야, 헤어질만 했네. 너는 죽어라. 그냥 나가 죽어라. 아, 이거 설마 이 세계로 가는 트럭인가요? 코나세카이가 말인다! 온다! 온다! 이 세계 전송 트럭! <laughs> 너무 인형 날아가듯이 이렇게 날아가는데? 마이크를 잡아라! <laughs> 마이크요? 쓸데없이. 이건 지적해야지. 쓸데없이가 아니라 쓸데없이겠지. 크, 내가 이런 실수를 수치심이 몰려온다. 가르쳐가 맞는 말이죠? 크, 내가 이런 실수를 맞춤법 지적하는데 <laughs> 치사하지 않아? 자네 집이라고 생각하고 편히 머물게. 어, 세계수의 물약? 장비 풀세트? 백만 골드? 이걸 진짜 다 준다고요? 이걸 이렇게 털어도 돼 내가? 혼나는 거 아니야? 어차피 이불 싸우잖아. 그러네. 그럼 의미가 없네요. 똑똑하네. 몇 일과 며칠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이걸 틀린다는 건 좀. 따라서 승리는 기사단장. 에? 며칠이 맞아? 당신 세계에서는 며칠 쪽이 올바른 맞춤법인 건가? 아, 여기는 맞춤법이 다른가 봐 이게. 두 세계가 맞춤법의 차이가 있을 줄이야. 맹점이었군. 그 그럴리가. 아, 나를 비웃는 거였어? 맞춤법 실수를 지적받는다는 것이 그렇게나 당혹스러운 기분이었다니. 그 부끄러움, 그 무안함. 어쩌면 내게 맞춤법 실수를 지적받은 사람들도 그런 기분이었을까? 오호, 이제야 좀 알기 시작했군요. 어째서 난 이 남자에게 온 걸까? 아까의 대화에서 뭔가가 마음에 걸려 도저히 떨쳐버릴 수 없었다. 반했네. 내 녀석이 뭐라 하든 내 신념은 변하지 않아. 올바른 것은 며칠 쪽이다. 그래, 알았다. 무엇이 내 마음에 걸렸는지. 어쩌면, 어쩌면 틀린 쪽은 메디리오 왕국이 아닐까? 우와! 본인을 용사로 뽑아준 왕국을 배신하는 이런 스토리. 아, 자네가 다른 왕국에서 얻어낸 신날린 실력의 맞춤 복사인가? 자네에겐 전투의 최종봉을 맡기겠네. 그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보게. 그런데 발휘가 아니라 발휘가 맞는 <laughs> 표현입니다만. 야, 왕이잖아! 좀 봐주라고. 왕이잖아. 이미 메디리오 왕국은 사라졌어요. 고집을 그만 부리고 며칠을 올바른 맞춤법으로 인정해주세요. 어떻게든 여러분의 신병을 보살펴드리겠습니다. 저택에 보관해뒀던 군자금 백만 골드만 도둑맞지 않았어도. 어. 헤헤. 아니, 있길래 아니 아니 있길래 네가 잘 관리를 했어야지. 그런 거를 자물쇠도 안 채우냐 너는. 고생고생해서 수집한 <laughs> 최강장비 풀세트만 도둑맞지 않았어도. 아니, 하다못해 세계수의 물량만 도둑맞지 않았더라도. 헤헤헤헤헤 헤헤. 대장님 잠시 괜찮으십니까? 저택의 신축에 예상 이상으로 지출이 증가해서 백만 골드 정도 부족하다고. 이 백만 골드를 전하게.
이걸 여기서 주면 어떡해 바보야. 뒤로 가서 저, 너 눈치 없어? 아 맞다. 얘 눈치 없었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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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봤니? 바, 봤니? 이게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응, 그래서 무슨 이야기 중이었죠? <laughs> 네가 그러는 사람이냐? <laughs> 죽여버리겠어! 얘도 진짜 큰 코 한 번 다쳤으면 좋겠다. 난 주인공이 왜 이렇게 얄밉죠? 그리고 며칠 이내 국왕의 이름으로 자네를 고자... 에? 고자요? 공작이랑 고자랑 어떻게 같아요 국왕님! 이건 아니죠! 아니 그러네. 꼽혔다고 고자를 임명했네. 이거 일부러 그랬네. 맞춤법을 바꾸고 자기를 오를지 <laughs> 맞춤법을 지키고 거세당할지는 자기가 정하게. 얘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맞춤법을 어기지 않을 거라 그랬잖아요. 그렇다면 과연 거시기에 칼이 들어와도 맞춤법을 지킬 수 있을지. 아니 근데 여기서 자기를 고르잖아요? 그러면 그냥 미친놈인데 여기서 자르면 신념이 있는 미친놈이야. 신념이 있는 미친놈이 됩시다. 아! 안돼! 안돼! 내가 선택한 게 아니야! 플레이어가 선택한 거라고! 거세하려면 플레이어를 거세! 으아! 응, 난 거세할 게 없지롱. 거세할 게 없지롱. 훗, 말려봤자 소용없겠지. 좋아, 나도 함께 가주지. 룩스 어째서? 우린 친구잖아. 그 이상의 이유가 필요해? 그 이상의 이유? 너 설마? 안돼, 난 여자 좋아한다고 룩스야. 트랩 따위 낼름 돌파해버리고 집으로 돌아가자고. 낼름이 아니야 날름이겠지. 아. <laughs> 너 한참 감동적인 대사 중인데 맞춤법 지적을. 애당초 나는 네 허락을 구하기 위해 이야기를 꺼낸 게 아니야. 너에게만은 비밀로 하기 싫어서. 왜? 왜 얘한테만은 비밀로 하기 싫었을까? 둘이 뭐야 뭐야. 둘이 뭐야 뭐야. 지금 폐하의 포고문을 각 가정에 전달하는 중입니다. 포고문? 무슨 포고문? 읽어보자. <laughs> 오늘부터 고자 다음 자기를 후작에서 후작으로. 아니 왜 그런데요? 왜 그러는 건데요 왕님? 이거 혁명하려고 등 떠밀어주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은? 이 정도면 얘들아 혁명해라 이러고 등 떠밀어주네요. 훗, 역시 이렇게 되어버렸나? 실은 내가 고자가 된 이후 너무 괴로워하는 것 같아서 매일 폐하를 찾아뵙고 상소를 드렸다. 캬, 진짜 친구다. 이게 진짜 멋있는 친구지. 넌 최고의 후장이야. <laughs> 야! Drop the beat! 마이크를 잡기나 도전자의 맞춤법 배틀이다. 허심탄회! 지적한다. 허심탄회가 아니라 허심탄회겠죠? 그런가? 장관! 맞춤법을 개정하다. <laughs> 이제부터 허심탄회가 아니라 허심탄회가 맞는 맞춤법이다. 아니 구강구강아. 오호라. 이래 되는 거야? 지적한다. 대인이 아니라 대인이겠죠? 그런가? <laughs> 장관! 개정한다. 대인이 아니라 대인이 맞는 맞춤법이다. 와, 미친놈이네. 이제 맞춤법을 지적할 기력도 사라진 모양이구나. 네? 무슨 말입니까? 뭐가 틀렸는데요? 못 들었나? 오졌다 오졌다고.
오졌다는 표준어입니다만? 뭐라고? 우와! 말도 안 돼. 주작임. 아무튼 주작임. 주작도 표준어라고. 뭐라고? 조졌다. 네, 조졌다도 표준어입니다. 이럴 수가. 절대로 질 수 없는 팔을 깔아뒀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식으로 수치심을 느끼게 될 줄이야. 생각해보면 이거 봐. 처음부터 인연이라고 말 얘기하잖아. 생각해보면 이상한 인연이었지. 적으로 만난 너와 이렇게 절친한 으 사이가 될 줄이야. 그러게. 그뿐만이 아니야. 넌 나에게서 유일한 친구. 유일한. 야, 유일한이라. 이거 이거 의미가 깊은 말이거든요. 유일한. 룩스가 정신인가? 제 생각엔 그럴 것 같은데요.
야토고자 룩스 후장 영원해라.
<laughs> 아니 제발! 동네 야산을 쓸어내다가 등산객에게 발견되었다. 그리고 뭐야, 또 사람을 불러내고 정말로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? 그러면 됐어. 맞춤 가지고 뭐라 그러는 것만 아니면 너도 꽤 괜찮은 녀석. 야, 선녀십니까? 얘 날개 있는 거 아니야? 잘 찾아봐. 얘 날개 있는 거 같음. 어, 그렇다면 아, 솔직히 <laughs> 아니 이, 이건 좀. 야, 그래도 너 적당히 지켜줘야 하지 않겠니? 마이크를 잡아라. 맞춤법 배틀을 신청한다. <laughs> 다음 것도 볼 거지? 저건 안 볼 거야? 이것도 재밌어. 갈 거야? 또 안 볼 거야? 다음 영상도 봐줘. 다음 것도 봐줄 거지? 이건 안 볼 거야? 가지마. 이것도 봐. 구독, 좋아요 누르기.